안녕하세요. 쿱와의 임가연 프로입니다. 기획자를 위한 노코드 AI 챗봇 만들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주제는 kubChain 기본 요소 이해하기입니다. kubChain은 랭체인을 기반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능들이 랭체인과 비슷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 총 두 개의 강의로 나누어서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보다 좀 더 자세하게 랭체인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이후에 랭체인 모듈, 그리고 모듈 중에 하나인 모델 아이오의 구성 요소들을 설명하겠습니다. 랭체인이란 무엇일까요? 이 페이지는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던 페이지인데요. 랭체인이란 언어 모델의 다양한 기능들을 결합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 개발 키트입니다. 랭체인이 이들을 연결하는 과정을 간소화하도록 설계했기 때문에 언어 모델이 더 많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랭체인을 구성하는 여섯 개의 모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랭체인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랭체인 docs에 따르면 언어 모델 작업을 위한 모듈은 크게 여섯 개로 구분됩니다. 모델 인풋 아웃풋 모듈에는 주로 프롬프트, 챗 모델, 엘엘엠, output parser 요소들이 사용되고, 리트리벌 모듈에는 document loader, text splitter, embedding, vector store, retrieval이 사용됩니다. 체인과 에이전트는 만들고자 하는 애플리케이션의 기능에 따라 여러 가지 타입들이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대화형 챗봇을 만들고자 한다면 Conversational Chain을 사용할 수 있고, 데이터 프레임 데이터를 주로 사용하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든다면 pandas DataFrame Agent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 애플리케이션의 유지를 도와주는 메모리와 callback이 있습니다. 모델 아이오 모듈은 랭체인의 가장 핵심이 되는 모든 언어 모델이 사용자의 요구사항을 잘 받아들이고 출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사용자의 요구사항은 프롬프트를 통해 입력하여 모델이 맥락을 이해하고 질문에 대답할 때 일관된 출력을 생성하도록 설정합니다. 챗 모델은 거대 언어 모델, 즉 엘엘엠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사용자와 채팅하는 데 좀 더 특화된 모델입니다. AI 챗봇을 만드는 가장 핵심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엘엘엠은 기본적으로 문자열을 입력받으면 문자열로 출력하는 형태의 거대 언어 모델입니다. 만들고자 하는 애플리케이션에 따라서 거대 언어 모델을 사용할 수도 있고 챗 모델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Output parser는 모델이 출력하는 결과물을 가져와 사용자가 원하는 형식이나 형태로 지정하여 답변할 수 있게 합니다. 엘엘엠으로 만든 애플리케이션은 모델이 기존에 학습한 데이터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용자마다 업로드하는 새로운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사용자의 데이터를 잘 수집하고 적절한 대답을 찾기 위해서 알에이지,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을 이용합니다. 문서를 업로드하고 해당 문서를 잘게 쪼갠 다음 컴퓨터의 언어로 변환하는 embedding 과정을 거쳐 vector store라는 저장소에 저장합니다. 이렇게 저장된 데이터를 보관하고 있다가 사용자가 어떤 질문을 했을 때 vector store에서 대답을 할 수 있는 데이터들을 찾아내는 retrieval까지 알에이지입니다. 체인은 랭체인의 핵심 기능으로 엘엘엠, Tools 등 애플리케이션에 필요한 기능들을 연결합니다. 이때 체인에 연결된 기능들은 정해진 순서에 따라 구성되어 변하지 않는 고정된 경로를 만들기 때문에 변동성이 적은 작업을 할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제조 공장에서 각 생성 단계를 관리할 때 체인을 사용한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일관적인 품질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kubChain에서 제공하는 체인들을 보면 반드시 연결해야 하는 언어 모델 또는 챗 모델, 그 외에 다양한 기능들을 미리 설정해 두어 필요한 기능에 맞게 연결만 하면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에이전트는 체인과 비슷하지만 좀 더 유연성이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위해 어떤 모델을 사용할지, 애플리케이션의 기록들을 저장할지, 사용자가 단순히 채팅만 하는지 아니면 다른 파일도 업로드하는지, 추가적으로 필요한 기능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추가 기능을 사용할 때에도 언어 모델이 필요한지 등을 결정하여 애플리케이션에 맞는 요소들을 골라서 사용하게 됩니다. kubChain에서는 에이전트와 체인을 큰 차이 없이 필요한 기능들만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메모리는 과거 대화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메모리는 사용자의 입력을 받았을 때 핵심 로직을 시작하기 전에 과거의 기억을 읽고 사용자가 입력하고자 하는 내용을 강화합니다. 또한 사용자의 입력에 대한 핵심 로직을 시행한 후 답을 반환하기 전에 현재의 입력과 출력을 기억해서 이후 대화에서도 참조할 수 있도록 합니다.
Callback은 특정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떤 행동을 할 것인지 정할 수 있는 사용자 정의 함수를 호출하는 기능입니다. Callback에는 생성자 callback과 요청 callback이 있는데, 생성자 callback은 체인 전체에 적용되어 체인이 시작할 때, 언어 모델을 사용할 때 등의 상황을 지정한 이후 그 상황이 되면 어떤 행동을 할지 사용자 함수를 설정하여 적용할 수 있습니다. 요청 callback은 체인의 전체가 아닌 특정 상황만 지정하여 callback을 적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사용자가 데이터를 업로드하면 이라는 상황에 대해서 체인을 시작하게 하는 함수를 호출하거나 사용자가 중지라는 채팅을 입력하면 체인을 중지시키는 함수를 호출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랭체인을 구성하는 여섯 개의 모듈에 대해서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그 모듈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설명할 텐데요. kubChain은 랭체인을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랭체인과 동일한 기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봤던 여섯 개의 모듈을 재현한 kubChain의 구성 요소들 중 모델 아이오의 구성 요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아이오 구성 요소에는 프롬프트, 챗 모델, 엘엘엠, output parser가 있습니다. 프롬프트는 언어 모델이 어떻게 응답해야 할지 사용자가 미리 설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프롬프트는 프롬프트 template과 챗 프롬프트 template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프롬프트 template은 문자열에 대한 template을 생성하는 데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다양한 스티커를 판매하는 회사에서 스티커의 모양에 따라 상품 이름을 작성해야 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언어 모델의 도움을 받아 상품명을 만들려고 하면 질문할 때마다 모든 상황을 설명하게 됩니다. 귀여운 고양이 그림이 그려진 스티커를 판매하려고 하는데 이 상품의 이름 세 개 추천해줘. 또는 멋진 강아지 그림이 그려진 스티커를 판매하려고 하는데 이 상품의 이름 세 개 추천해줘. 이렇게 반복적으로 설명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프롬프트 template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적혀있는 문장과 같이 그림이 그려진 스티커를 판매하려고 해 상품 이름 세 개 추천해줘 라는 내용을 미리 작성해두고 변경되는 부분만 중괄호를 이용해 컨텐츠라는 변수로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해두면 사용자는 전체 문장을 입력할 필요 없이 귀여운 고양이 라고만 입력해도 퍼펙트 야옹이 cat cuddle 스티커, 야옹이의 매력과 같은 상품 이름 세 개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chat prompt template은 좀 더 채팅 모델에 맞게 설계되기 때문에 채팅을 하는 AI 모델의 역할을 부여하여 사용자와 좀 더 복잡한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강의를 판매하기 위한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사람이 그 내용을 작성하기 위해 언어 모델의 도움을 받는다고 가정하겠습니다. Chat prompt template을 사용하는 경우 챗 모델에게 "너는 세계 최고의 카피라이터야" 라고 역할을 부여하고 "강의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해" 라고 할 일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하면 챗 모델은 사용자가 chat prompt template으로 설정한 내용에 최대한 부합한 답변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설정한 것에 대하여서 강의 제목은 랭체인의 이해인데 상세 페이지 메인 내에 어떤 문구를 넣으면 좋을까? 라는 사용자의 입력에 사람들의 흥미를 끌 수 있는 요소와 핵심 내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랭체인 마스터 클래스는 어떤가요? 하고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이 프롬프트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 모델의 대답이 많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잘 설정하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 중요합니다. kubChain에서 이 프롬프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kubChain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프롬프트를 사용하여 챗봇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어 모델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엘엘엠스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하는 OpenAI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다음으로 프롬프트 template을 가져오겠습니다. 이제 이 프롬프트 template에는 다음 문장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해줘 라고 작성하고 사용자가 작성하는 문장을 받아올 수 있는 변수 sentence를 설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한 이후에 Format Prompt Values를 들어가면 이 sentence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을 가져올 수 있도록 sentence 내용에 question을 넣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두 개를 잘 연결할 수 있는 엘엘엠 체인을 가져오겠습니다.
이 엘엘엠 체인에 language model을 연결하고 프롬프트 template을 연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저장하면 챗봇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이 챗봇을 통해 어떤 문장을 입력했을 때 그것이 참인지 거짓인지 대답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빨간색이야 라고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false라고 대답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언어 모델과 프롬프트 template이 아닌 챗 모델과 챗 프롬프트 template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노드들을 삭제하고 챗 모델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챗 OpenAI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다음으로는 챗 프롬프트 template을 가져오겠습니다. 이와 같이 챗 프롬프트 template은 시스템 메시지와 human 메시지가 있는데요. 시스템 메시지에 아까와 동일하게 메시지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장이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해줘. Sentence. 이전과 마찬가지로 format prompt value를 통하여서 sentence를 사용자의 입력으로 가져올 수 있도록 설정하겠습니다. 다음으로 language model과 프롬프트를 엘엘엠 체인에 연결하여 저장하겠습니다. 채팅 모델을 사용하게 되면 챗 프롬프트 template을, 언어 모델을 사용하면 그냥 프롬프트 template을 연결해야 이 과정들이 원활하게 작동됩니다. 이제 아까와 동일한 내용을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전에는 거짓이라고만 답변했던 것과 달리 대화형으로 만들어진 모델을 사용하니 거짓입니다 하고 이후에 하늘에 대한 색깔, 그 근거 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프롬프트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시 피피티로 돌아와서 다음 챗 모델 구성 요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챗 모델은 대화 메시지를 입력으로 사용하고 대화 메시지를 출력으로 반환하는 언어 모델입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그냥 모델의 경우에는 문자열만 반환하는 반면에 챗 모델은 좀 더 대화형으로 주고받을 수 있게 언어 모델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피티도 버전 삼까지는 텍스트 입력, 텍스트 출력의 형태였기 때문에 그냥 GPT 모델이라고 불렀었는데요. 그 이후 버전에서는 대화 메시지 목록을 입력으로 사용하고 대화 메시지를 출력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챗 모델들은 메시지 형태와 내용을 더 구조화하여 사용자의 입력을 보다 잘 파악하고 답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kubChain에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열세 개의 챗 모델을 제공하고 각 기능들을 해당 사이트에서 에이피아이 키를 발급받아 연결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엘엘엠은 인터넷상의 방대한 양의 텍스트 데이터로부터 언어의 구조와 의미를 학습한 거대 언어 모델입니다. 이러한 거대 언어 모델들은 주로 번역, 요약, 텍스트 생성 등에 사용합니다. 이 엘엘엠이 있었기 때문에 챗 모델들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 언어 모델들은 transformer라고 불리는 아키텍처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Transformer는 입력된 전체의 텍스트를 한 번에 보고 각 단어가 다른 단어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이해하는 능력을 가지게 합니다. Transformer는 입력되는 문장을 벡터로 embedding하는 인코더 부분과 벡터를 사용하여 여러 연산 과정을 거친 이후 출력하는 디코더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Transformer를 구성하고 있는 인코더와 디코더 중에서 인코더 부분만 극대화하여 만들어진 모델이 먼저 발표가 되었고 구글의 BERT 모델이 대표적입니다. 인코더만 사용하는 언어 모델은 입력된 문장들 중 랜덤하게 그 내용을 가린 뒤 그 부분에 있어야 하는 단어들을 예측하여 학습하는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인코더를 사용한 언어 모델은 구글의 BERT 모델 이외에도 아마존의 알렉사 티엠 등이 있습니다. 언어 모델이 개발되는 초창기에는 인코더를 사용한 언어 모델이 각광받았지만 지피티의 등장으로 디코더를 사용하는 언어 모델들이 급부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디코더 부분을 이용하여 만들어진 언어 모델들은 부분적으로 주어진 문장에서 다음 단어를 예측하는 학습 기법을 사용했고, 대표적으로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메타의 라마 등이 있습니다. Output parser는 언어 모델의 출력을 더 적합한 형식으로 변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구조화된 데이터를 생성하는 데 매우 유용하며 사용자의 목적에 따라 output parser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kubChain에서는 씨에스브이 Output Parser, Custom List Output Parser, Structured Output Parser를 제공합니다.
씨에스브이 output parser를 사용하면 쉼표로 구분된 값 목록으로 출력이 구성됩니다. 이는 기록이나 통계같이 표 형식으로 표현하기 좋은 데이터를 작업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Custom List Output Parser를 사용하면 출력이 목록 형식으로 반환됩니다. 일반적인 문자열을 목록화한 것으로 여러 가지 제한을 했을 때 각 제한들을 목록 항목으로 변환합니다. Structure Output Parser는 언어 모델의 출력이 JSON 객체로 변환됩니다. 모델의 출력을 구조화된 데이터 형식으로 변환하기 때문에 출력된 데이터를 그대로 다른 애플리케이션에서 활용할 수 있게 합니다. 아까 만들어 두었던 chat flow에 output parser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Structured Output Parser를 이용해 JSON 형식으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utput parser를 연결하고 Additional Parameters를 눌러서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구조들을 삭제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받고 싶은 데이터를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각각의 요소들은 더블 클릭을 하면 수정할 수 있습니다. 참 거짓을 답변하는 챗봇이기 때문에 property의 이름을 티에프라고 설정하겠습니다. 이 답변의 타입은 참 거짓이기 때문에 boolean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설명은 제이슨에는 나타나지 않고 데이터를 관리할 때 참고하여 볼 수 있는 설명란입니다. 저는 그냥 참 거짓이라고 적겠습니다. 이렇게 JSON structure를 구성하였습니다. 이제 저장하고 아까와 동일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은 빨간색이야. 이렇게 JSON 형식으로 key, value 값의 형태로 답변이 잘 출력되었습니다. 이번에는 JSON 형식의 output parser를 잘 이용할 수 있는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병원에 방문한 환자의 인적사항을 기록하면 자동으로 원하는 정보를 분류하여 JSON 형식으로 출력하는 챗봇입니다. 먼저 chat prompt template의 내용을 수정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에 대해서 정보를 추출해 달라고 하겠습니다.
사용자가 입력한 내용은 sentence로 그대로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Format prompt value에 sentence가 사용자의 질문인 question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Structured Output Parser에 티에프를 삭제하고 받고 싶은 정보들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Add item을 눌러서 먼저 환자의 이름을 받겠습니다. 환자 이름은 문자열이기 때문에 string으로 설정하고 환자의 이름이라고 설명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환자의 나이를 받아오겠습니다. 환자의 나이는 숫자이기 때문에 number로 선택을 하고 설명에는 환자 나이라고 작성하겠습니다. 하나 더 추가해보자면 보호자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호자의 이름을 받아올 수 있도록 string으로 설정했습니다. 이제 이 chat flow를 저장하고 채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병원에 방문한 환자는 김아이, 열세 살이고 보호자는 김어른이야. 문장을 입력하면 보시는 바와 같이 환자 이름은 김아이, 환자 나이는 열세 살, 보호자는 김어른, 이렇게 JSON 형식으로 답변을 출력해 주었습니다. 이번에는 Custom List Output Parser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Structure Output Parser를 삭제하고 chat prompt 모델과 챗 모델을 사용해 봤으니 이번엔 그냥 언어 모델과 프롬프트 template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어 모델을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프롬프트 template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을 엘엘엠 체인에 연결하겠습니다. 먼저 이 프롬프트 template에 리스트로 대답할 수 있도록 질문 내용을 다음 단어랑 비슷한 단어를 쉼표로 구분한 구분하여 대답해줘 라고 설정을 하고 단어를 받아올 수 있는 word를 지정하겠습니다. Format prompt values를 통해서 질문자의 question이 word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설정해주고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슷한 단어들을 보여주는지 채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appy라는 단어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happy라는 단어를 입력했더니 joyful, delighted, pleased, glad 라는 단어를 출력해 주었습니다. 이제 custom list output parser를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ustom list output parser에 쉼표로 separate를 하겠다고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를 저장하고 동일한 내용을 한 번 더 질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출력이 되었습니다. 이전에 JSON 형태로 대답했던 것과 다른 점이라면 JSON 형식은 중괄호 안에 키와 value 값으로 답변이 출력됐다면 custom list output parser는 대괄호 안에 문자열들이 쉼표로 구분되어서 출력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Retrieval, Chain, Agent, 메모리 모듈에 대한 구성 요소들에 대해서 설명하고 오늘 보여드렸던 것처럼 kubChain으로 간단한 chat flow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